할렐루야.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외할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이 이른 새벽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과 새로운 말씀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늘 경건하며 새롭게 됨을 믿습니다. 이 시간도 성령께서 내주 교통하시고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의를, 통, 의를 가지고 세상의 정치와 문화, 경제 모든 곳에 어두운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 빛의 역할을 다해서 새롭게 하시고 나라를 늘 강건케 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, 무엇보다도 말씀을 통하여서 온 영혼들을 구원하는데 힘을 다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간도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서 성경 말씀을 강권할 때 우리 그 말씀을 힘입어 늘 새롭고 늘 강건하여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늘 경외하며 찬양하며 이 시간도 보배로운 시간으로 이룰 줄을 이루게 하실 줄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 할렐루야.